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세혁 채널의 이세혁입니다. 현재 두 번째 스푼 라디오 테스트 방송을 한번 켜봤고요. 소리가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지난번이랑 다르게 제 휴대폰으로 제 방송을 보면서, 그리고 이 휴대폰으로 제 화면을 녹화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휴대폰으로 얼마나 잡음이 심한지 그거를 제가 한번 보고 판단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다른 계정으로 일단 들어온 걸로 녹화를 할 거고, 현재는 컴퓨터로 방송 중입니다. 시험 삼아 또 한번 음악을 틀어볼게요. 자, 음악을 한번 틀어보고요. 자, 이대로 한번 테스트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노래랑 제 소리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잘 들리고요. 이제 방송, 그러니까 이 방송으로 얼마나 잘 들리는지, 네, 그게 관건이죠. 일단 지금 또 위에 마이크 소리에 관련된 그거 있잖아요. 그게 또 안 뜨는 상태거든요. 일단 잠깐만 제 휴대폰으로 녹화하고 있는 거 소리 잠깐만 틀어서 소리가 잘 나고 있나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는 잘 나고 있어요. 소리는 진짜 잘 나고 있습니다. 네, 소리는 굉장히 잘 나고 있고요. 네, 제 목소리랑 그리고 배경음악의 조화가 정말 어우러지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어서 다행이네요. 다른 청취자분들이 들었을 때도 이랬으면 좋겠네요. 일단 한 몇 분만 방송 한번 테스트 방송 켜보고, 네, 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제가 캠을 안 켜고 지금 이 화면을 캡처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마이크의 노이즈, 네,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보고, 너무 안 좋다 싶으면 마이크를 하나 또 장만해야겠죠? 좀 더 좋은 걸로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좀 마이크에 좀 울림이라든가 그런 게 조금 신경 쓰이네요. 한 10분 이상 한번 켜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영상으로 올릴 때는 편집을 좀 해서 딱 제가 말하는 부분만 편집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처음보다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처음 방송 들었을 때는 되게 노이즈도 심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뭔가 노래를 듣고 있으니 제가 잠오는 느낌이에요. 조금 더 신나는 노래를 틀어야겠는데요. 그나마 나은 것 같네요. 이게 근데 약간의 단점이, 이게 제가 이어폰을 꽂잖아요. 이어폰을 꽂으면 제 목소리까지 전부 다 들려가지고 뭔가 말할 때 계속 저도 모르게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말할 때는 이 이어폰을 빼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제 목소리가 중간에 겹쳐가지고 소리까지 들리니까 이게 조금 이상하게 녹음이 되는 것 같습니다. 덕분에 노래 소리는 못 듣겠네요.
네, 현재 제가 녹화한 거를 제가 들은 상태거든요. 일단 녹화한 거를 제가 들었기 때문에 그게 다른 청취자분들이 듣는 소리가 맞을 거예요. 일단 한번 들어봤는데 전처럼 그렇게 노이즈가 엄청 심한 편은 아니었어요. 되게 노이즈는 많이 잡히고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이게 한 가지 좀 마음에 걸리는 게 뭐냐면 마이크로 소리를 낼 때 뭔가 좀 울리는 느낌이랄까요? 그런 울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녹음을 할 때 조금 발음이 뭉개지거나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거 좀 아무래도 이게 좀 너무 마음에 걸리네요. 아무래도 마이크를 하나 사는 게 좋을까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라나? 제가 지금 현재 생각하고 있는 마이크가 있거든요. 바로 이 마이크예요. CM200U 마이크입니다. 이 마이크가 생각보다 리뷰도 괜찮고 게다가 유튜브에 검색해보니까 되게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 마이크를 사용하더라고요. 문제가 뭐냐면 이 마이크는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 기본적인 세트는 99,000원이에요. 99,000원인데 이게 추가적인 액세서리 같은 거를 구매하면 거의 가격이 18만원 정도로 껑충 뛰어버립니다. 근데 이 추가 액세서리가 없으면은 방송하는데 워낙 좀 불편하거든요. 일반적인 그러니까 이 기본 세트로 방송을 하기에는 너무 부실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거든요. 마이크 본체, 삼각대, 마이크 홀더, 케이블, 쉴드, 그리고 설명서 패키지 이렇게 있는데 이 삼각대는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구성품인데 이게 굉장히 좀 부실하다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액세서리, arm stand나 그런 거를 구매하는 게 좋다고 사람들이 하거든요. 근데 잘 보세요. 추가 액세서리 일단 팝 필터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쇼크 마운트 있어야 되고, 그리고 arm stand, 이왕이면 고급 사는 게 좋겠죠. 이렇게만 하면 벌써 가격이 18만원이에요. 정말 미치지 않았어요 이거? 완전 그냥 마이크 한 개의 가격이랑 거의 맞먹을 정도로 액세서리의 가격이 비쌉니다. 자, 거기다가 이 C타입 이거 있으면 이제 컴퓨터뿐만 아니라 이제 휴대폰이랑도 마이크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까지 다 합하면 일단 18만 3,400원입니다. 아, 진짜 너무 비싸네요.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할까 너무 고민 중이에요. 지금 이 마이크 진짜 한 개 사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되게 비싸가지고 정말 고민 중입니다. 에라 모르겠다. 씨. 아, 결국은 구매해버렸습니다. 네, 사고 싶다는 충동하에 결국엔 질러버렸네요. 맙소사. <laughs> 암튼 이렇게 마이크를 한번 구매했으니까 다음에는 마이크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에 이 거금을 드린 게 제발 헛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가세요.